자, 백이십팔 번 x제곱 y제곱이 구일 때 요놈의 최소값 k를 구하라는 거니까 코시슈바르츠 부등식 거 딱 보이잖아. 그런데 얘는 뭐가 중요하냐면 요 x는 a, y는 b를 구하라는 거니까 뭐 이용해야 돼? 등호 성립 조건을 이용하잖아. 등호 성립 조건. 그러니까 코시슈바르츠 부등식은 최소값 구하라는 문제로 많이 나오지만 등호 성립 조건은 산술기에서는 잘 물어도 잘 안 묻는데 이 문제는 그래서 좀 더 까다로울 수도 있을 것 같아. 우선 최소값 먼저 구해보면 사 엑스 더하기 삼 와이니까 얘를 오른쪽 사 엑스 더하기 삼 와이의 제곱 이렇게 써주고, 요쪽은 이제 요거에 따라 다른데 여기 x제곱 y제곱이 주어졌잖아요. 그럼 x, y를 뺀 나머지 여기는 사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 요렇게 만들어주면 요게 지금 구하라는 최소값 구하라는 거고, 여기가 이제 주어진 게 얼마가 주어지냐면 구가 주어졌고 얘가 계산하면 이십오잖아. 그러니까 얘는 삼의 제곱 오의니까 십오야. 그러니까 얘가 사 엑스 더하기 삼 와이가 제곱이니까 십오보다는 같거나 작고 마이너스 십오보다 같거나 크기 때문에 최소값은 이제 얘가 되는 거지. 그래서 아, K값은 마이너스 십오구나 알 수 있어. 근데 이제 엑스와이는 어떻게 구하냐면 여기서 등호 성립 조건이 뭐야? 등호 성립 조건은 b가 같다는 거잖아. 뭐 사분의 x랑 아이고 사분의 x랑 삼분의 y 비율이 같다는 얘기야. 근데 방금 최소값을 구했잖아. 그래서 사 엑스 더하기 삼 와이가 결론적으로 얼마가 됐다는 얘기야? 마이너스 십오가 됐을 때 얘가 됐다는 얘기니까 이걸 이용해서 이제 y는 얘가 넘어가면 사분의 삼 엑스잖아. 그걸 여기다 넣어서 이제 계산을 하면 되는 거지. 지금 사 엑스 더하기 사분의 삼을 넣으니까 삼, 삼은 구, x가 마이너스 십오가 되고 이거 더하면 사분의 사, 사십육, 이십오 엑스가 되겠네. x가 마이너스 십오가 되니까 약분을 해주면 오, 삼, 십오, 오, 오, 이십오. 그러므로 우리가 찾는 x는 마이너스 있고 오분의 삼, 사, 십이가 되는 거야. 그럼 여기다가 사분의 삼 옆에다가 마이너스 오분의 십이를 넣으면 약분해서 사, 삼이니까 얘 마이너스 오분의 구가 나오겠네. 그래서 x값은 마이너스 오분의 십이, 얘는 마이너스 오분의 구. 그럼 다 이제 여기서 계산한 걸 곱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오에다가 곱하기, 곱하기, 곱하기. 아까 최소값이 얼마가 나왔냐면 마이너스 십오가 나왔어요. 요게 k. 그 다음에 x의 값이 오분의 십이, 오분의 구. 얘가 마이너스 오분의 십이.
얘가 마이너스 오분의 구 이렇게 나온 거지. 그럼 마이너스가 네 개니까 플러스로 바뀔 것이고 약분할 것 때 보면 오하고 오 사라지고, 그치? 얘가 삼, 오, 십오니까 십오가 사라져. 그럼 얘만 곱하면 되니까 이, 구, 십팔, 그러니까 백팔이다. 그래서 등호 성립 조건 때문에 조금 까다로운 문제가 돼서 답은 사 번. 음, 조심해야 돼.